자, 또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어떤 물체를 어, 바닥에서 연직 위쪽으로 이십 미터 per sec로 던져 올렸다. 자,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자, 어떤 물체가 있었는데 질량 M의 물체를 이십 미터 per sec로 던져 올렸다. 자, 중력가속도는 십 미터 per sec의 제곱이다. 자, 중력가속도 G는 십 미터 per sec의 제곱이다. 최고점까지 도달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몇 초인가? 자, 여기까지 올라가는데 걸리는 시간은 몇 초인가? 자, 그냥 암산으로 이 초죠. 암산으로 이 초입니다. 자, 어, 최고점까지 올라가는 음, 높이는 몇 미터인가? 어, 그래요. 음. 자, 암산으로 이십 미터입니다. 암산으로 이십 미터예요. 자, 바닥에 다시 떨어지는 순간의 속도는 몇 미터 per sec인가? 암산으로 이십 미터 per sec입니다. 자, 이걸 어떻게 할 수 있느냐? 자, 일 번 최고점. 자, 최고점에 걸린 시간은 몇 초인가? 그럼 최고점에서의 속력은, 최고점에서, 최고점이란 게 뭔가? 자, 속력이 영이 되는 지점이죠. 속력이 영이 되는 지점이야. 자, 그러면은 가속도의 의미는 알죠? 가속도라는 것은 어, 일 초당 속도의 변화량이에요. 자, 그러면 일 초당 십 미터 per sec씩 아래로 향한다. 그러면 위로 이십 미터 per sec면 이 초 뒤에 정지하게 되겠죠. 일 초당 십씩 줄어들으니까. 그러면 이 초 뒤에 영이다. 어, 영. 그러면 그 이 초 뒤에가 뭐냐? 어, 최고 높이 와 있는 지점이 이 초 뒤일 것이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최고 높이는 어떻게 하느냐? 자, 지금 이십 미터 per sec에서 정지할 때까지 등가속 운동했어요. 등가속 운동하니까 평균적으로 몇 미터 per sec 운동을 했죠? 평균 십 미터 per sec의 평균 운동을 했어요. 이 평균 값을 몇 초 동안 했어요? 이 초 동안. 그럼 이 초 동안 십 미터 per sec 운동했으니까 이동거리는 이십 미터여야 되죠. 맞죠? 자, 물체가 다시 바닥에 떨어지는 순간의 속도는 얼마인가? 자, 이 초. 자, 여기 올라가는데 이 초 걸렸어요. 어, 이 초. 이십 미터 올라가는데 이 초 걸렸습니다. 자, 이 초 걸려, 이 초 걸렸는데, 자, 그러면 이십 미터를, 어, 다시 떨어지면 몇 초 걸릴까요? 또 이 초 걸립니다. 왜? 이 운동은 대칭 운동이에요. 올라가는 상황과 내려가는 상황은 똑같습니다. 그러면은 이십 미터를 내려왔을 때 이 물체의 속력은 얼마일까요? 이십 미터 per sec예요. 왜? 대칭 운동이기 때문에 변함이 없을 겁니다. 어. 자, 요렇게 이제 문제를 많이 풀다 보면, 어, 대략 문제를 대략, 어, 빨리빨리 풀 수 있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음 장.
절벽 위에 야구공을 십 미터 per sec의 속도로 수평으로 던졌다. 자, 그럼 또 상황을 보는 겁니다. 절벽 위에서 야구공을 던졌어요. 십 미터 per sec로 수평 방향으로. 자, 오 초 뒤에 떨어졌다. 자, 오 초 뒤에 얘가 이렇게 떨어지겠죠. 뿅, 광. 그쵸? 이렇게 떨어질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자, 중력 가속도는 또 구 점 팔이네요. 음, 미터 per sec 제곱. 자, 뭐 특징이죠. 피디에프가 이제 뭔가 자꾸 빠지죠. 한글을 피디에프에서. 음. 자, 중력 가속도 G는 자, 또 복잡하게 구 점 팔 미터 per sec의 제곱으로 주었네요. 자, 절벽의 높이는 몇 미터인가? 절벽의 높이는 몇 미터인가? 어, 이 암산으로 될까요? 암산으로 됩니다. 자, 어떻게? 자, 이렇게 포물선 운동은 수평방향 운동과 수직방향의 운동을 나눠야 돼요. 수평방향으로는 등속, 어, 직선 운동. 자, 수평방향으로는 십 미터 per sec의 등속 직선 운동하고 수직방향으로는 자유낙하 운동. 초기 속도는 영이었어요. 어, 점점 빨라지겠죠. 자, 구 점 팔, 어, 일 초당 속도의 변화량이 구 점 팔이라 그랬어. 그게 오 초 걸렸죠. 그럼 곱하면 되죠. 그러면 바닥에 도달했을 때의 수직 방향 속도는 사, 어, 오구 사십오, 오팔 사십, 사십구 미터 per second예요. 자, 그러면 높이는 어떻게 구하죠? 어, 앞에 했던 거죠. 영에서 사십구로, 어, 영에서 사십구로 일정하게 등가속도 운동에서 증가했어요. 그럼 평균값. 자, 반띵하면 되죠. 평균값은 이십사 점 오 미터 per second입니다. 이걸로 오 초를 간 거죠. 자, 그럼 높이는 얼마가 나와요? 오, 이십, 오, 사, 이십, 오, 이십오, 백이십 점 오 미터입니다. 자, 얘는 백이십이 점 오 미터입니다. 자, 물론, 어, 등가속도 운동식을 이용해서, 어, 등가속도 운동식을 이용해서 S는 브이 제로 티 어, 플러스 이분의 일 에이티의 제곱인데, 어, 제곱인데 아랫방향 가속도가 G니까, 자, 어, 아랫방향 가속도를 G라고 했을 때 S는 자, 자연낙하 운동이니까 초속도가 영이죠. 빵 더하기 이분의 일 가속도 얼마예요? 구 점 팔 곱하기, 어, t의 제곱, 음, t의 제곱, 어, 오 초가 걸렸으니까 오의 제곱. 자, 이거 풀어도 나옵니다. 어, 똑같이 나오죠. 이거 풀어도 똑같이 나옵니다. 자, 그래요. 이렇게 공식화해서 문제를 풀어도 돼요. 그래서 H는, 어, 이분의 일 지티의 제곱. 자, 이런 식으로 자연낙하 운동의 낙하 운동 거리. 자, 이걸 공식화해서 해도 되는데 그 의미는 알고 있어야 돼요. 이게 왜 이런 식이 나왔는지 의미는 알고 있되, 음, 공식화해서 외우면 빨리 풀 수 있죠. 자, 야구공이 절벽 아래로 수평 방향 움직인 거. 자, 수평 방향 움직임은 어, 십 미터 per sec로 등속 운동했어요. 몇 초 동안? 오 초. 자, 그러니까 십 미터 per sec로 오 초 갔어요. 자, 이동거리는 오십 미터죠. 오십 미터. 오십 미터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과제 삼 번을 보도록 할게요.
자, 선수 에이비가 서로 이십 미터만큼 떨어져 있다. 자, A, B가 이십 미터만큼 떨어져 있어요. 자, 이십 미터 그려놓고 선수 A가 지면과 삼십 도의 각도를 이루면서, 아, 지면과 삼십 도의 각도로 어, 십구 점 육 미터 per sec, 초속도가 십구 점 육 미터 per sec래요. 초속도가. 자, B한테 공을 던졌다. 아, B는 몇 미터의 거리를 달려가야 공을 잡을 수 있을 것인가? 자, 그러면 요거죠. 얘가 십구 점 육 미터 per sec로 요렇게 던졌을 때 얘가 어디까지 가서 떨어지느냐에 대한 얘기는 똑같죠. 이 거리를 구하라는 얘기니까. 자, 그래요. 중력 가속도는 구 점 팔. 어, 중력 가속도는 구 점 팔. 자, 그러면 또 암산을 해봅시다. 자, 중력 가속도는 아랫방향으로 구 점 팔 미터 per sec의 제곱이라는 의미가 뭐죠? 일 초당 구 점 팔 미터 per sec씩 아래로 향한다. 자, 그러면 초속도가 십구 점 육이었어요. 응, 십구 점 육. 자, 그러면 각도가 있어. 각도가 있으면 첫 번째 해야 할 일은 뭐다? 분해를 해야 돼요. 벡터 분해. 어, 분해. 수평 방향의 성분과 수직 방향의 성분으로 분해를 해야 돼요. 자, 그럼 삼십 도면 일 대 루트 삼 대 이. 어, 또는 뭐 사인 삼십 도는 이분의 일이다. 어, 코사인 삼십 도는 어, 이분의 루트 삼이다. 자, 이렇게 삼각함수를 써도 되고, 아니면 직각삼각형의 삼십 도일 때 일 대 루트 삼 대 이의 비율을 갖고 있다. 이 사실을 알아도 돼요. 자, 그러면 이에 해당하는 비율이 십구 점 육이니까, 자, 일에 해당하는 비율은 이거의 반이죠. 어, 그럼 얘는 수직 방향으로는 수직 방향, 자, Y축이라고 할게요. Y축 방향의 속도는 구 점 팔 미터 per sec가 되는 거죠. 자, X축 방향, 수평 방향 속도는 이거의 루트 삼 배. 자, 브이엑스 방향의 속도는 구 점 팔 루트 삼인 거죠. 자, 그런데, 음, 그런데 볼게요. 계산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구 점 팔 미터 per sec의 속력이에요. 어? 중력가속도가 구 점 팔인데? 그러면 일 초 뒤에 정지하겠네. 수직 방향으로. 다른 말로 일 초 뒤에 최고점이네. 자, 그러면 떨어질 땐 몇 초? 어, 대칭 운동이니까 당연히 또 일 초 걸려요. 그러면 이 초. 그러면 수평 방향으로 이 초 동안 얼마만큼 갔느냐를 계산하면 되죠. 자, 그러므로 수평 방향은 등속 운동이에요. 구 점 팔 루트 삼 미터 per second. 자, 그리고 시간이 이 초예요. 곱하기 이 초. 자, 그럼 몇 미터 갔죠? 십구 점 육 루트 삼입니다. 루트 삼. 자, 그러면 루트 삼은 일 점 칠삼일. 어, 해서 곱하면 어, 이십 조금 넘게 나오겠죠. 어, 이십 조금 넘게 나옵니다. 자, 요거 계산해서 요거에서 이십을 빼면 요 이동해야 될 거리가 나오겠죠. 어, 자, 이렇게 계산하는 겁니다. 사 번. 바퀴가 일정한 각 가속도, 아, 각 가속도 회전역학이 나왔네요, 갑자기. 음, 자, 보면 일단, 어, 직선운동과 회전운동 사이의 관계를 볼게요.
회전운동. 자, 우리는 한쪽으로 직선으로 쭉 갈 때 이 직선의 기본, 기본 개념이 거리입니다. 거리, 거리. L이죠. 어, 거리입니다. 자, 그러면 회전운동. 어떤 애가 뺑글뺑글 돌아요. 뺑글뺑글 돌아요. 자, 뺑글뺑글 돌 때 도는 운동의 기본 개념은 각도입니다. 각도. 기본값은 각도예요. 세타. 자, 그러면 단위 시간당 얼마나 갔느냐? 속도. 어, 속도. 자, 속도는 어, 시간분의 이동 거리예요. 자, 그러면 각속도라는 개념을 만들 수 있죠. 일 초당 얼마만큼 돌아갔느냐? 초당 돌아가는 속도. 그러면 D분의 세타라고 하면 되죠. 자, 우리는 가속도라는 개념을 또 만들었어요. 가속도. 자, 얘는 V고 얘는 각속도는 어, 오메가라고 합니다. 오메가라고 읽어요. 오메가. 자, 그 다음에 가, 아, 가속도는 얘는 A죠. A. A는 걸린 시간분의 속도의 변화량. 마찬가지로 각가속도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자, 얘를 알파라고 합니다. 얘는 일 초당 얼마나 어, 빠르기가 변했느냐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 각가속도가 지금 얼마라는 거예요? 삼 점 오라는 거죠. 음, 삼 점 오라는 겁니다. 자, 이 각가속도가 삼 점 오. 자, 그리고 radian per second의 제곱이다. 자, 이렇게 회전하고 있어요. 음, t는 영 초에서 바퀴의 각속력가, 어, 각속도가 이, 이였다. 자, 그러면 그대로 씁시다. 자, 어, 처음에 얘가, 얘가 돌아가는 애인데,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는 애인데, 자, 영 초였어요. 영 초. 최초. 어, 최초. 최초에 돌아가는 요, 요렇게 돌아가는 속도가, 어, 속도가, 어, 이. 자, 이래요. 어, 각속력, 오메가. 저 오메가는 이, 이 점 영영 radian per second. 뭐, 점 영영 이거는 이제 유효 숫자는 다음에 나중에 이제 공부 더 해서 이제 하면 되고, 지금은 간단하게 계산하세요. 자, 영 초와 이 초 사이에 시간 동안 회전 각도는 얼마일까? 라디안과 회전수로 고르시오. 음. 자, 알파는 삼 점 오예요. 알파는 삼 점 오. 아, 그러면 우리는 알고 있는 이 직선 운동에 대한 개념으로 회전 운동을 풀면 돼요. 자, 가속도는 걸린 시간분의 속도의 변화량. 어, 그러면 각가속도. 자, 각가속도는 걸린 시간분의 어, 각속도의 변화량. 자, 걸린 시간 몇 초인데? 자, 몇 초? 이 초 동안. 자, 이 초예요. 이 초. 자, 걸린 시간 이 초. 자, 어, 각속도의 변화량. 자, 어, 변화량은 나중값 빼기 처음값이죠. 자, 어, 회전, 나중각도, 나중각속도, 나중각속도. 나중각속도는 얼마예요? 나중각속도는 어, 오메가 prime이라고 할게요. 처음 각속도는 빼기 이는 지금 얼마라 그랬어요? 얘가 삼 점 오라고 했죠. 삼 점 오. 자, 그러면은 어, 나중각속도 어, 오메가 prime이 얼마인지 나오죠? 그러므로 오메가 prime 나중각속도는 어, 삼, 이, 육, 오, 이십칠, 칠 더하기 이는 구죠. 어, 구. 자, radian per second.
어, 다른 말로 일 초당 삼 점 오씩 빨라져. 그러면 이 초 뒤에 그러면 칠만큼 빨라졌네. 그러면 얘가 구가 됐네. 자, 그럼 얘도 똑같이 평균 각속도를 하면, 자, 원래 이였는데 구가 됐어요. 그럼 평균적으로 이분의 십일, 오 점 오죠. 오 점 오. 자, 오 점 오 동안 돌아간 각도. 자, 평균 속도로 오 점 오가 몇 초 동안 돌아갔죠? 이 초 동안 돌아갔죠. 곱하기 이 하면 되죠. 는 그러므로 돌아간 각도 세타는 자, 십일 라디안. 그죠? 음, 라디안, 라디안. 자, 각도 라디안입니다. 오케이. 이렇게 하면 되죠. 어. 자, 어, 요렇게 구하면 됩니다. 어, 십일 라디안, 라디안. 자, 그 다음에, 음, 어, 회전 각도는 얼마인가? 자, 십일 라디안인데 얘 각도로, 이게 라디안으로 하는 거를, 어, 우리 그리고 회전에서 하나 기억해야 되는 게, 자, 라디안 계산법입니다. 어, 라디안 계산법. 그러니까 삼백육십 도를, 삼백육십 도를 이 파이 라디안으로, 어, 환산하는 겁니다. 환산한 거예요. 어, 그러니까 파이가 삼 점 일사죠. 그러니까 각도를, 어, 요게, 어, 기본 상수로, 숫자로 환산한 겁니다. 어, 비율값으로. 자, 그러면 십일 라디안은 얼마냐? 어. 자, 그러면은 단위 환산하는 방법. 자, 라디안. 나는 지금 각도로 환산하고 싶다. 그러면은, 어, 이 파이 라디안. 자, 이 파이 라디안. 이 파이 라디안 분의 삼백육십 도가 일이잖아요. 어, 그럼 여기다 대입하면 돼요. 그러면 십일 라디안이었는데 요 곱하기 일이 있는 거랑 똑같죠. 이 파이 라디안 분의 어, 삼백육십 도. 자, 그러면 라디안이 이렇게 약분되고, 그러면은 이 파이분의 십일 곱하기 삼백육십 도, 음, 도. 자, 요거 계산하면 몇 도 돌아갔냐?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어, 그러면 회전수, 어, 몇 바퀴 돌고 몇 도 돌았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 보세요. 자, 컴퓨터의 컴팩트 디스크가 정지 상태, 아, 또 회전역학이네요. 회전은 영 점 팔구이 세컨 후에 어, 각속력이 삼십일 점 사 라디안 per second로 증가했다. 자, 자, 얘가, 얘가 이제 시간은 알고 있고, 자, 얘 각속력 오메가입니다. 오메가. 자, 그래요. 오메가는 뭐다? 우리 선속도 할 때 속력의 개념이랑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어, 대등한 관계에 있기 때문에 이 대등한 관계의 개념으로 풀면 똑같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을 거예요. 각속력이 일정할 경우, 어, 등속 직선 운동하는 경우 이 얘기랑 똑같죠. 자, 이 디스크의 각가속도는 얼마인가? 각속력이 일정하대요. 어, 그러면 등속 직선 운동할 때 가속도가 얼마냐라는 얘기랑 똑같죠. 등속 각속력, 등각속력으로 이, 어, 이동하는데 가속도는 얼마예요? 영이죠. 안 변하잖아. 어, 각가속도는 뭐야? 일 초당, 어, 각속도의 변화량인데 변화량이 없어. 그럼 얘가 영이죠 뭐. 자, 위의 각속력에 도달하는 동안 디스크의 회전한, 어, 아, 자, 다시 잘못 읽었네요. 뭘 잘못 읽었냐면 어, 컴팩트 디스크가 정지 상태에서 회전하기 시작해서 영 점 영 증가한다. 각속력이 일정한 경우 어, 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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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냐면 문제를 잘못 냈네요. 자, 뭘 잘못 냈냐? 자, 이렇게 질문하면 안 되죠. 뭐라고 해야 돼요? 각가속력이, 음, 그쵸? 어, 그러니까 등가속도 운동일 경우 이런 얘기랑 똑같이 각가속력이 이렇게 얘기를 해야죠. 오타를 쳤네요. 그죠? 어, 이게 말이 안 되죠. 이렇게 문제를 내면 영이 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요. 다시 풀게요. 자, 각가속도가 일정할 경우 이 디스크의 각가속도는 얼마인가? 그러면 영 초에서 그러면 영, 어, 영, 그죠? 어, 점 오메가 제로. 자, 최초의 각속력이 영이었다는 얘기야. 영 초에서 정지했다니까. 자, 그 다음에 어, 영 점 팔구이 초. 자, 영 점 팔구이 초 동안 삼십일 점 사가 됐다. 자, 그러면 가속도, 각가속도는 걸린 시간, 시간이 영 점 팔구이죠. 팔구이 초. 어, 분의 어, 각속도의 변화량 삼십일 점 사 빼기 영이죠. 초속도 정지니까. 자, 이거 가속도 식 구하는 식이랑 똑같습니다. 어, 이거 그냥 풀면 돼요. 영 점 팔구이 분의 삼십일 점 사 라디안 per second의 제곱 이렇게 쓰면 됩니다. 위의 각속력에 도달하는 동안 디스크가 회전한 각도는 몇 도인가? 자, 이것도 등, 어, 이제 등가속도 운동에서 어, 최종 속도가 삼십일 점 사이다. 자, 그러면 어, 이동거리는 얼마인가? 자, 이건 어떻게 하면 돼요? 평균 속력, 뭐 공식을 이용해도 되지만 어, 우리가 이해 가능한 속에서는 공식보다는 개념을 통해서 문제를 푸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 삼, 영에서 삼십일 점 사가 됐어. 어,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평균이 얼마지? 어, 이분의 삼십일 점 사죠. 자, 이 평균 값으로 몇 초 동안 영 점 팔구이 초 동안 돌았다 라고 하면 되죠. 그럼 각도 곱하면 되죠. 어, 이게 각도가 됩니다. 라디안이죠, 단위는. 자, 그러면 이분의 삼십일 점 사 곱하기 영 점 팔구이 라는 값이 되겠죠. 숫자가 크니까 알아서 계산하시고, 그리고 각도는 라디안이죠. 라디안입니다. 자, 그러면 도로 바꿔라. 그러면은 이 파이 라디안은 삼백육십 도다 라는 개념을 통해서 라디안과 각도의 비율 값으로 환산하면 돼요. 자, 디스크의 반지름이 사 점 사오다. 아, 자, 그럼 이제 디스크의 반지름까지 나왔으니까 그려봐야죠. 자, 사 점 사오 센티미터. 얘가 사 점 사오 센티미터. 자, 사 점 사오 센티미터인데 디스크의 가장자리에 있는 한 생물, 뭐 가장자리가 끝이죠. 어, 여기에 생명체가 있어. 자, 이 생명체가 영 점 팔구이 초, 뭐, 그쵸, 삼십일 점 사 라디안 per second로 했을 때 접선 속도. 자, 접선 속도는 요거예요. 요거, 요거. 옆으로 날려가는 요 중심에 대해서 수직으로 날아가는 요 속도를 접선 속도라고 합니다. 어, 접선 속도.
자, 그래요. 접선 속도의 속력을 구하라. 아, 속력을 구하라. 음, 자, 요거는 어떻게 구하면 되나요? 자, 어, 아까, 어, 살짝, 음, 아까 얘기를 다시 할게요. 어, 선, 선운동, 그쵸? 직선운동, 그리고 각운동, 각운동. 자, 여기서 길이 L이죠. 얘는 각도 세타가 나오고, 얘는 V고, 얘는 오메가, 얘는 A고, 얘는 알파라는 개념으로 대응돼서 계산하면 똑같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런데 요 부채꼴에서, 어, 부채꼴, 자, 호의 길이를 L이라고 하고, 요 각도를 세타라고 하고, 자, 얘를 반지름 R이라고 하면, 자, 요, 요 바깥에 이동하는 이 거리 L과 세타는 무슨 관계 있죠? L은 R 세타죠. 요거 알죠, 그쵸? 어. 자, 요 개념이 있어요. 자, 그래서 자, 선운동이 각운동으로 넘어갈 때는 뭐야? 어, L은 R 세타라는 개념이 되고, V는 R 오메가, 그쵸? A는 R 알파. 요렇게, 자, 선운동과 각운동의 관계는 반지름과의 관계가 있어요. 그래서 반지름이 줬죠. 자, 선속도 V를 구하래요. 자, V. 자, 그러면 V는 얼-, 어떻게 하면 돼요? V는 R 오메가. 자, 근데 센티미터 주의하세요. 항상 우리는, 어, 길이는 미터 단위입니다. 자, 그래서 사 점 사오 센티미터니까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이 승 미터가 되는 거죠. 어, 곱하기 오메가는 얼마였죠? 어, 삼십일 점 사, 그렇죠? 삼십일 점 사. 사. 요걸 곱하면 미터 per second가 나옵니다. 계산해 보시고. 음. 자, 그 다음에, 어, 접선 가속도를 구하라. 접선 가속도. R은 사 점 사오 센티미터 있는 미생물의 접선 가속도. 아, 접선 가속도. 그래요. 접선 가속도. 자, 그러면은, 어, 요거도 마찬가지죠. R 알파. A는 R 알파. 어, A는 R 알파. 자, 그러면 A는 R 알파니까, 어, A는 접선 가속도 A는, 자, R이 똑같죠? 어, 사 점 사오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이 승. 자, 곱하기 아까 각가속도가 얼마였죠? 각가속도는, 아, 요거 못 구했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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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탁 넣어서 계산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계산하세요. 그 다음에 육 번. 자동차가 그림처럼 반지름 오십 미터인 수평 원형 도로 위에 일정한 속력 십삼 점 사 미터 per second로 이동하고 있다. 아, 이게 이제 접선 속도가 십삼 점 사 미터 per second라는 얘기죠. 미끄러지지 않고 도로 위를 회전하여 이동할 수 있게 하기 위해 타이어와 도로 사이에 작용하는 최소 정지 마찰 계수 뮤 S죠, 이거. 그렇죠? 정지 마찰 계수. 저 뮤, 어, 뮤 S인 것 같은데. 자, 그래요. 볼게요. 자, 어, 이렇게 하면 얘가 이제 이렇게 회전 운동을 하면 자동차는 바깥쪽으로 이렇게 튕겨 나가려는 힘을 받습니다. 어, 원심력이죠. 어, 근데 이 튕겨 나가려고 힘, 하는 힘을 받는데 이게 견딜 수 있는 이유가 중심 방향에 힘이 작용하기 때문이에요. 자, 이 중심 방향으로 작용하는 힘이 뭐냐? 어, 구심력이죠. 근데 뭐가 구심력 역할을 하냐? 어, 마찰력이 구심력 역할을 합니다. 자, 마찰력 그러면은 우리 머릿속에 뭐가 떠오르죠? 딩딩딩. 자, 이게 최대 정지 마찰력 에프에스는 뮤 S 곱하기 수직항력. 자, 평면에선 수직항력이 엠지죠. 자, 얘는 운동 마찰 계수죠. 어, 에프케이는 뮤 K 곱하기 수직항력. 자, 이렇게 됩니다. 그래요. 음. 그러면 자, 만약에 어, 요 최대 정지 마찰력을 넘어가면 이 타이어는 미끄러져서 바깥쪽으로 날아가게 되겠죠. 자, 그러면, 그러면 요 최대값, 견딜 수 있는 최대값이 얼마면 되겠느냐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접선 속도가 십삼 점 사고 반지름이 오십 미터. 자, 얘가 중심으로부터 반지름이 오십이래요. 오십 미터. 아, 그러면 구심력식이 있죠. 구심력. 원운동을 하려면 중심방에 힘이 작용해요. 구심력은 R분의 엠브이의 제곱입니다. 자, R은 얼마죠? 오십 미터, 오십 점 영을 고려해서 계산할 수 있으면 계산하시고, 자, 그 다음에 R분의 M, 질량은 모르니까 그냥 M으로 놓습니다. 얘가 M이죠, 지금. 자, V의 제곱, 자, 속도가 십삼 점 사, 아, 십삼 점 사. 이런 건 나중에 계산하는 겁니다. 자, 이 구심력이, 어, 오십 곱하기, 어, M 곱하기 십삼 점 사의 제곱이요. 근데 뭐가 구심력 역할을 한다? 마찰력이죠. 마찰력. 아, 그러면 최대로 정지할 수 있는 마찰력은 마찰계수 곱하기 수직항력. 수직항력은 엠지입니다. 엠지. 자, 그러면 M이 어떻게 돼요? 약분이 되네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질량을 안 준 거죠. 자, 뭘 구하라? 마찰계수 뮤를 구하라. 그러므로 뮤는 자, G로 나눠주면 오십 점 영 곱하기 G, 뭐 구 점 팔 분의 십삼 점 사의 제곱이다. 자, 요걸 계산해주면 되는 거죠. 됐습니다. 어, 왜 이렇게 많나요? 문제가. 자, 칠 번. 자, 그림과 같이 이 미터, 길이 이 미터, 질량이 영 점 오 킬로그램, 진자가, 어, 왕복운동 똑딱똑딱한데요. 자, 수직선으로부터, 어, 이게, 이게 수직선이죠. 수직선. 어, 영 도만큼, 아, 육십 도겠죠. 그렇죠? 육십 도만큼 기울어졌을 때 속도가 사 미터 per second였다. 이때 줄의 장력의 크기는 얼마인가? 자, 어, 중력 가속도의 크기는, 어, 십 미터 per second 제곱이다. 아, 일단 중력 가속도는 G는 십 미터 per sec의 제곱이다. 자, 어, 장력의 크기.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어, 뭐가 존재해요? 장력. 그리고 중력이 있습니다. 자, 얘한테 작용하는 힘은 두 개밖에 없죠. 장력과 중력이 있습니다. 어, 장력과 중력이 있어요.
그리고 어, 장력과 이 물체의 운동, 아, 약간 잘못 그린 것 같은데 얘는 수직어, 수직이어야 돼요. 수직이 아니죠, 지금. 수직이어야 됩니다. 어, 그래야지 얘가 이제 일종의 원운동이고 얘가 접선 속도를 갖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돼요. 어, 그랬을 때, 예, 그랬을 때 둘의 장력의 크기는 얼마인가? 잠깐만, 이게 속력이 사 미터 per sec 맞나요? 자, 여기 자, 피디에프는 여기 이, 이것처럼 이것처럼 뭐 자꾸 빠지죠. 이렇게 그림이 깨집니다. 어, 숫자가 깨져요. 자, 뭐 한글본 있는 사람은 정확하게 숫자를 어, 해보시고, 자, 영 점 오 킬로그램, 어, 영 점 오 킬로그램 장력, 음, 장력. 그러면 어, 물체의 속력이 사 미터 per sec다. 자, 이거는 어떻게 구해야 될까요? 사 미터 per sec다. 어, 자, 얘도 마찬가지로 구심력이죠. 사 미터 per sec로 원운동의 일부를 하고 있는 이유는 구심력 때문입니다. 자, R분의 엠브이의 제곱이라는 게 있는데, 자, 이 구심력이 어, 지금 원의 중심 방향, 어, 장력이 되겠네요. 그렇죠? 어, 장력. 어, 장력에 의해서 원의 중심 방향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음. 자, R분의 엠브이의 제곱. 음, 얘가 어, 장력으로 작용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중력하고 어, 장력하고 얘네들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되는데, 어, 그러면은, 음, 자, 요거를 다른 색깔로 해볼게요. 자, 이렇게 장, 이게 장력이 있으면, 음, 장력, 장력과 얘를 요렇게, 음, 얘를 장력 중에, 음, 이렇게, 어, 평행 이동해서, 어, 평행 이동해서 요렇게 해서 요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어, 이걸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어떻게 해야 되나? 음, 음, 그래요. 잠시만, 요거는 어떻게, 어떻게 그려야 될까? 일단 다시, 다시 그려볼게요. 얘가, 어, 중력이 있고 엠지가 있죠. 엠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장력이 있고 얘와 얘는 수직이어야 돼요. 자, 엠지가 있고, 자, 엠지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다른 힘은 없죠. 다른 힘은 없고, 어, 지금, 아, M, 엠지가 아니고 장력이죠. 어, 장력 T라고 해야죠. T. T라고 합니다. T. 자, 그리고 여기 반지름 R 값이 나와 있고 질량도 나와 있고 속도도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얘한테 작용하는 장력과 중력의 어, 벡터 합이, 벡터 합이 구심력이 돼야 되는 거죠. 구심력이 돼야 됩니다. 구심력이 돼야 되는데, 어, 지금 뭐가 문제냐? 얘가 원의 중심 방향이 아니고 어, 어떤 상황이 돼야 되는 거죠? 지금 그러니까 엠지가 이렇게 있으면 장력에다가 엠지를 합하면 이쪽 방향 힘이 작용해서 결국은 느려진다. 그렇죠? 느려진다. 음, 음, 알분의 엠브이의 제곱. 자, 얘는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요? 그냥 수평 방향의 속력도 있고 중력도 있고 장력도 있고.